구월 사일 목요일 모닥불 교회 온라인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은요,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묵상의 제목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게는 기사를 아래로는 땅에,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성령이 초대교회 예수님을 따르던 증인들과 사도들에게 임한 그 오순절 사건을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 묵상에서 성령께서 임하시고 나서 어, 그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외국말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며 마지막 부분에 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고 제정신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있어서 베드로가 오늘 설교를 하면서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때가 제삼시다라고 하고 있는데 어, 이 삼시는 오늘날 우리의 시계로는 오전 아홉 시를 이야기합니다. 때문에 오전 아홉 시이기 때문에 우리가 술에 취한 것이 아니다. 우리는 지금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고 이 성령을 받은 일은 요엘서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면 자녀들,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젊은 사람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 사람들은 꿈을 꿀 것이다. 그리고 나서 요엘서의 중요한 부분을 베드로가 이야기하는데 모든 육체에 부어줄 것이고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 모두에게 부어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이 오순절 사건 이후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는 것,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믿음입니다. 기독교의 삼위일체론 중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가까이에 늘 동행하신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인생에 가까이 계시는 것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을 찾고 주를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우리가 사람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 모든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어, 단순히 어떠한 독백이나 우리 개인의 단독적인 수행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의 친밀하고 깊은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령님을 꽤 많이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어떠한 에너지처럼 내가 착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할 때는 내 안에 성령 에너지가 커지고 어, 그렇지 않을 때는 내 안에 성령이 점점 힘을 잃고 작아져가는 그런 상상을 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성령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너무나도 그냥 음, 아주 오래된 어, 크리스천들에게나 가능한 그러한 어떠한 레벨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라고 오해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엘서 말씀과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 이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준다. 나의 모든 남종과 여종들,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의 믿음의 영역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어떠한 조건이나 자격이나 컨디션에 따라서 우리의 어떠한 어, 선함이나 악함이나 우리의 어, 행동이나 생각에 이러한 것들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는데 이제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어, 받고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신뢰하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깨닫고 기도하고 그분과 관계를 시작하는가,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과 새로운 이야기를 적어가는가라는 어, 그 영접의 영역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이죠. 때문에 여러분, 어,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은요, 여러분의 어떠한 조건이나 자격 때문에 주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물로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셨고 그 자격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셨기 때문에 비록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나 우리의 행동이 음, 그렇게 착한 것 같지 않고 하나님과 가까운 것 같지 않다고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을지라도요, 어, 그것을 새롭게 하시고 용서하시고 보증하시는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믿으십시오. 이것이 오늘 우리가 꼭 나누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성령은요, 어떠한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특정한 종교인에게만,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온 이들에게만 이렇게 선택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 안에서 새로움을 받은 born again 한 모든 이들에게, 모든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선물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 안에 새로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자녀들이 예언을 하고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이 꿈을 꾸는 일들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어, 이것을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보통 이것이 반대가 됩니다. 늙은 사람들은 많은 경험을 가지고 예언을 하고요. 환상을 보는 것도 조금 더 젊은 이들이라기보다는 경험과 나이가 있는 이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꿈은 누가 꾸나요? 어린 아이들이 꾸는 게 꿈입니다. 자녀들이 꿈을 꾸죠. 그런데 이게 upside down, 완전히 반전됐어요. 자녀들이 지혜 있는 장로와 어른들처럼 예언을 하고 젊은 사람들이 환상을 보고 늙은 사람들이 어린아이처럼 꿈을 꿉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반전과 하나님 나라의 질서인 것이죠. 우리 안에 성령께서 임하시게 된다면 그 새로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Upside down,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그렇게 거꾸로 이루어진 것처럼 오늘날 이 세상을 지배하고 이 세상 가운데 있는 그러한 질서와 같이 높은 것과 낮은 것, 차별과 그렇지 않은 것, 어떠한 힘과 권력, 그렇지 못한 소외와 약함, 이 모든 것이 우리 안에 새롭게 정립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도 꿈을 꾸게 되고 경험이 없고 어려도 예언을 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일어나 임하실 때 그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모닥불교회 가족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우리의 상황에, 우리의 인생에 적용해 본다면 가장 먼저는 오늘 나는 성령님과 함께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그 성령께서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의 자격이나 조건이나 선한 행동이나 수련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리스도의 용서의 선물과 그분의 구속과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로 이미 결정하셨습니다. 그것을 믿고 따르는 그 신앙과 믿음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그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의 삶은 upside down, 하나님 나라 질서로 살아가게 됩니다. 예언과 환상과 꿈을 꾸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그 성령의 역사를 보는 그 눈이 열리게 됩니다. 사람을 보는 눈이 바뀌고요. 관계를 하는 우리의 기준이 달라지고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품어낼 수 있는 그릇의 크기가 달라지기 시작하고요. 이 세상의 질서와 가치와 줄 세우기에 이렇게 따라가던 그 거센 흐름에서 떨어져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고 그 영원한 나라의 가치가 이 땅에 임하기를, 그리고 내가 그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의 삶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 나라를 바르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했을 때 자녀들이 예언을 하고 젊은 사람들이 환상을 보고 늙은 사람들이 꿈을 꾸었던 것처럼 모두에게 주어주시는 그 성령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때로는 이것이 너무 지나치게 신비롭게 느껴지고 우리의 삶에 잘 믿어지지 않는 순간들이 올 때라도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임하신 그 성령의 은혜를, 그분의 도우심을 날마다 우리가 가까이 하며 살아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가치가 우리의 현실이 되고 그 현실이 우리의 개인의 삶과 우리의 주변과 우리의 신앙 공동체와 세상을 바꾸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의 은총 안에 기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